야, 잠깐만 기다려봐. 머리끈 하나 가져가.
야, 너 또 아침부터 공부해? 또 전교 1등 하겠어.
아니야. 너 자꾸 나한테 이렇게 부담 줄래?
뭔 소리야. 네가 중학교 3년 내내 1등만 했으니까 고등학교 온다고 또 뭐 달라지냐 이 말이지.
아니야. 근데 진짜 고등학교 오니까 공부할 게 너무 많아져. 나 잠도 못 자가지고 탈모했잖아.
어디?
여기 이게 나라냐?
안 보여.
어, 인정. 이게 나라냐? 야, 나와. 내 자리야.
나 간다. 학교에 공부 열심히 해.
어. 아우.
뒤지게 덥네.
어. 에이, 맞고 봐라. 야, 야, 일어나.
응. 어? 뭐야, 머리 묶었네? 야, 나 얘 머리 묶은 거 처음 봐.
이제 각 잡고 공부하겠다 이거니?
유난 떨지 마, 얘들아. 더워서 잠시 묶은 것뿐이야.
응, 아니야. 너 묶고 다녀. 묶은 게 훨씬 낫다.
그게 무슨 소리니? 둘 다 별로지만 굳이 고르자면 푼 게 나아.
그래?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
별 그지 같은 싸구려 사니까 그러지.
우리 엄마가 준 거야.
어머니께서 참 검소하시네.
아, 너네 근데 시험은 잘 봤냐?
근데 나 이번에 좀 잘 본 듯.
진심? 네가 이번에 시험을 잘 봤다고?
그럼 가짜겠니? 두 번 말하게 하지 마.
박적재 너는? 뭐 얘도 잘 봤겠지.
아, 전혀 그렇지 않아.
그래봤자 1등급 의대 가라.
미친놈, 의사가 꿈이었다니.
정확히 말하면 우리 엄마 꿈이고, 난 잘 모르겠어.
나도 진로가 교사이긴 한데
야, 네가 무슨 교사냐? 네가 교사면 난 대통령 하겠다.
싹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. 진로가 교사이긴 한데 너네도 알다시피 내가 춤에 소질이 있잖니?
내가 진짜 정말 난생 처음 듣는 얘기인걸?
그래서 교사야 춤이야? 둘 중에 하나만 골라.
난 솔직히 춤.
야, 그래도 니는 다 꿈이 있네. 난 없거든.
안 궁금한데?
응, 진짜 안 궁금한데.
뭐야?
야, 너네 틱톡에서 수학쌤 닮은 사람 봤냐?
1년이 지났는데 바뀐 게 없네.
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의사라는 꿈을 키우게 되었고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꼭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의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아주 뚜렷한 목표 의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보기가 좋아요. 우리 반에 의사를 꿈꾸는 친구가 두 명이나 있네. 경미랑 적재?
아, 네.
적재 진로 발표도 기대할게요.
네, 선생님. 그 월간아이돌 아니야?
야, 월간아이돌 개재밌거든.
난 거기
야, 너 의사가 꿈이었어? 겁나 의외다. 생긴 거랑 다르게.
내가 어떻게 생겼는데?
야, 그런 게 있어. 난 너 무조건 문과 갈 줄 알았거든.
얘 글도 잘 써.
진짜?
응, 중학교 때 인터넷에서. 아, 인연이
뭐하냐?
아, 이거. 아, 잘 안 풀리네.
야, 그냥 버려. 뭐하러 풀리지도 않는 걸 계속 붙들고 앉아있어. 나였으면 하나 샀다.
야, 세상에 머리끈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거 가지고 그러고 있어.
야, 네가 요즘 마음이 허해서 그래. 이런 쓸데없는 거에나 집착하고 있고.
야, 그러면 오늘 기분 전환할 겸 셋이 오랜만에 우리 집 갈래?
미친 개좋아.
갈래? 진짜? 넌?
학원 가.
님 대체 학원을 몇 개나 다니는 거야?
뭔데? 몰라? 낸들 아니야?
야, 웬 소설?
얘 원래 글 쓰는 거 좋아하잖아.
소설 읽고 싶은데 지금 진로 독서 쓸 시간도 없어. 졸업하면 읽어야지.
나도 빨리 졸업하면 하고 싶은 거 진짜 다 할 거야.
둘 다 뭔 소리래? 너네 꿈 의사랑 교사잖아. 졸업하면 더 빡셀걸?
나 진짜 교사 때려치고 예대 가고 싶어. 지금 교사고 뭐고 지금 춤 배우러 다니고 싶은데 꼭 참고 있다.
니네 부모님 개방적이시잖아. 한번 말해봐.
그럴까? 오늘 진지하게 말해봐야겠다.
부럽다.
이놈의 머리끈 언제까지 붙잡고 있을래?
나도 그거라도 풀어야 스트레스 풀리나 보지.
그러니 적재야, 힘내.
야, 자습 시간 줬더니 다 자고 있어. 어? 니네 수능 며칠 남았다고? 어? 빨리 일어나. 진짜 쌤들이 너한테 거는 기대가 되게 크단 말이야. 근데 이렇게 나오면 우리가 되게 힘들어.
아니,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
어, 아니야?
그냥 요즘 진로 때문에 고민이 좀 많아져서 그런 것 같아요.
근데 지금은 솔직히 진로보다는 성적에 관심을 둬야 된단 말이야. 근데 너 성적이 지금 보면은 갑자기 엄청 떨어지고 있어. 이게 되게 안 좋아. 너 보면은 1, 2, 3학년 가면서 위, 위, 위 계속 찍다가 아래를 찍는단 말이야. 이게 무슨 롤러코스터도 아니고. 근데 학종에서는 알잖아. 3학년 내신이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이 상태로 의대는 글쎄, 진짜 올해 진짜 너의 미래가 다 달려있는 거야.
네, 알아요. 열심히 할게요.
그래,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진짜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고. 아, 아까 어머니께서 상담 후에 통화 가능하시냐고 물어보셨어.
아, 네.
어, 엄마.
어, 상담 받았어?
응, 받았어, 방금.
쌤이 뭐래? 의대 갈 수 있대?
의대는 좀 힘들다는데.
야, 내가 네 생기부 채워주는데 들인 돈이랑 시간이 얼마니? 과목별로 과외시켜줘. 비교과 활동 다 일일이 다 챙겨줘. 이 정도 해줬으면 너도 뭔가 나한테 들고 오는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
내가 언제 해달라고 했어? 솔직히 의대도 그냥 엄마 욕심이잖아. 내가 무슨 엄마 꿈 대신 꿔주는 사람인 줄 알아?
아, 그래. 네가 요즘 뭔 생각하는지 나도 대충 알고는 있는데 잘 생각해.
엄마는 한 번이라도 내가 뭐 하고 싶어 하는지 생각해 본 적은 있어?
어, 왔냐?
나 오늘 너네 집에서 잔다.
응? 야, 너 오늘 학원 가서 못 잔다며.
아, 어쩐지 어딨냐?
화장실 간 거 아니야? 야, 그럼 너 여기서 기다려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
오케이.
야, 버스 곧 온대. 빨리 가야 돼.
가방 좀 챙기고.
빨리 해. 알았어.
알았어.
저도요.
아, 왜 이래, 왜 이래.
갈비평 가야지.
먹여라.
뭐, 야, 맞아. 박적재 너 근데 오늘 못 온다면서 어떻게 온 거야?
그냥, 야, 올 수도 있지, 왜 그래?
네, 여보세요? 아, 네, 적재 어머니. 네. 아니요? 아, 네. 네, 알겠습니다. 야, 박적재. 너 어머니한테 말씀 안 드리고 나왔어?
뭐야, 무슨 소리야? 진짜 말씀 안 드리고 왔어?
야, 아줌마 걱정하고 계셔. 빨리 연락드려.
싫어.
왜?
아, 오늘 너네 집 못 올 뻔한 것도 엄마가 학원 안 빼줘서 그런 거야.
야, 그래도 그렇지.
야, 엄마가 자꾸 성적으로 압박해서 싸웠단 말이야. 누군 의대 가고 싶대?
야, 그렇다고 집을 나와? 야, 진짜 철없다.
감사한 줄 알아야지. 공부도 잘하는 게 무슨 고민이 있다고. 다른 애들은 너만큼 서포트 못 받아서 하고 싶은 것도 못 한다니까? 누군 대학도 못 가게 생겼는데 배부른 소리 하네, 미친놈.
내 사정 잘 알지도 못하면서 네가 뭘 안다고 그래.
넌 내 사정 알긴 하냐? 넌 매일 네 힘든 것만 말하고 우리 힘든 건 관심도 없잖아.
야, 그거는.
생각해보니까 어이없네. 니만 힘드냐?
야, 이현서, 말 가려서 해라.
니는 말 가려서 해서 니네 엄마가 너 위해 고생하는 것도 모르고 맨날 엄마한테 막말하잖아.
진짜, 야, 가려서 하라고.
너 그 정신머리로 의사 할 수 있겠냐? 작가 할 수 있겠냐고.
야, 너 내 노트 봤냐? 그걸 네가 왜 봐? 미쳤냐?
어, 봤다 어쩔래? 야, 작가 그냥 때려쳐!
인연이?
쳤냐? 이 미친년이!
야, 싸우지 마. 왜 그래?
인연이 진짜 야, 미쳤냐?
야, 싸우지 마. 야, 우리 집이야. 너네 화해해라 빨리.
제가 사과할 때까지 나 쟤한테 말 안 건다.
유치하게 이러지도 마. 화해해 빨리.
그래도 너넨 내 편 들어줄 줄 알았는데 간다.
야, 미친년아! 빨리 와!
야, 어디야? 박적재!
빨리 와!
빨리 와! 야, 박적재!
미친년아, 빨리 와!
하지 마! 야, 박적재!
아, 뭐하냐? 야, 왜 피하냐?
야, 박적재!
빨리 와!
하지 말라고, 야! 박적재!
나 데리러 와.
아니, 진혁이가 진짜 결혼 아니, 솔직히 사회, 사위 좀.
아, 밸런스 조금 에바야. 아, 그건 에바야. 에바야.
너네 진짜 화해 안 하게?
뭐가?
애가 그날 이후로 하루 종일 공부만 하고 있잖아.
고3이 하루 종일 공부하는 게 이상하니?
분위기가 다르잖아, 분위기가. 너네 진짜 화해 안 하게?
내가 사과 안 하잖아.
조용히 해. 야, 진짜 유치하다. 너 쟤랑 평생 안 보고 살 거야?
야, 메이플 하러 갈래?
나 학원 가.
아, 그때 말 심하게 해서 미안. 네 사정 다 안다고 생각했어. 내가 너무 멍청했었다. 그것도 미안. 그 작가 되고 싶다고 했잖아.
나?
뭐긴 뭐야. 화해하자고 하나서 봤다. 작가 꼭 되라고.
어, 엄마.
어, 적재야. 엄마 학교 앞이야.
어, 알았어. 갈게. 나 지금 빨리 가봐야 돼서. 나중에 얘기하자.
박적재 걔 나랑 화해하기 싫어하는 것 같다니까.
걔도 생각이 다 있으니까 그런 거겠지.
생각할 게 뭐가 있는데.
그건.
이연서!
얘기 좀 하자. <clears throat> 미안해.
갑자기?
아니, 어제 밤에 계속 생각해봤는데 그동안 너네한테 내 속마음도 얘기 잘 안 하면서 너무 마음대로 굴었더라.
알긴 아네.
<clears throat> 연서 어제 네가 준 책 잘 읽었어. 덕분에 나 결심했어. 나 작가 되기로 결심했다.
작가? 야, 네가 진로 바꿀 줄은 꿈에도 몰랐어.
아, 사실 되게 고민 많이 했는데 어제 연서 네가 준 책 읽고 결정했어.
그러면 너 작가 되면 첫 출간작은 우리가 일바로 읽게 해줘.
뭐 김칫국 오지게 마시네. 아, 뭐 일단 알겠어.
그럼 우리 화해한 건가?
오늘 메이플 하러 갈 사람.
야, 박적재, 빨리 와.